안녕하세요. 파워프로 알려주는 대악마 카르다스입니다. 이번에는 파워프로만의 특별한 시스템인 오리지널 변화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시스템인지 저와 함께 알아봅시다. 그럼 here we go! 오리지널 변화구는 기본 변화구와는 다른 특별한 변화구입니다. 움직임과 위력이 다르고 이펙트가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딱 봐도 뭔가 다르다는 게 느껴지시죠? 오리지널 변화구는 특정 투수들만 가지고 있는데요. 투수 정보에서 변화구 칸 아래쪽에 오리지널 변화구가 적혀 있습니다. 파워프로 오리지널 캐릭터들에게 붙어있기도 하고 여기 오타니 선수에게도 스위퍼가 오리지널 변화구로 붙어있네요. 그럼 오리지널 변화구를 나만의 육성 선수에게도 붙일 수 있을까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육성 모드에 따라 오리지널 변화구를 달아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떻게 얻는지 각 모드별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대표적으로 Success 모드입니다. 투수를 육성할 때 투수 캐릭터 이벤트를 진행하며 얻을 수 있는데요. 선택지에 따라 상대 캐릭터의 오리지널 변화구를 얻거나 아니면 본인이 만든 오리지널 변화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워풀 퓨처스의 투수 캐릭터인 아오의 이벤트를 끝까지 보면 세 가지 선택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위를 고르면 아오의 오리지널 변화구인 아쿠아마린 볼을 얻을 수 있고요. 중간을 고르면 나만의 오리지널 변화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육성 선수의 현재 능력치에 따라 획득 가능한 오리지널 변화구 등급이 달라지니 미리 꼭 올려둡시다. 다음은 파워패스입니다. 투수로 시작해서 능력치 화면에서 아래로 쭉 내리다 보면 본인이 만든 변화구가 나옵니다. 경험치를 소모해 오리지널 변화구를 얻으면 됩니다. 경험치를 꽤 많이 요구하니 주의하세요. 다음은 연관라인입니다. 연관라인은 샵에서 파는 오리지널 구종 습득볼을 구매하시고 선수에게 해당 아이템을 주면 나만의 오리지널 변화구 중 하나를 얻게 됩니다. 다음은 마이라이프. 투수일 때 본인의 구장에 있는 지역인 본거지에서 외출하면 변화구 연구소를 갈 수 있습니다. 연구소에 자주 방문하고 투자금도 많이 지어주다 보면 시설 레벨이 올라 변화구를 얻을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나만의 오리지널 변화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팬아트에서 스프링 캠프에서 얻거나 레전드 배틀에서 오타니를 이기면 주는 스위퍼 책을 쓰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오리지널 변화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부터 계속 말한 나만의 오리지널 변화구는 뭘까요? 파워프로에서는 나만의 오리지널 변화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신구종 개발로 들어가면 만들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 전에 파워프로샵에서 신구종 개발볼을 사도록 합시다. 새로운 변화구를 만들 때마다 이 아이템을 쓰기 때문이죠. 신구종 개발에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개발하기를 누르면 새로운 변화구 개발이 시작되죠. 우선 기본 베이스가 될 변화구를 하나 정합시다. 방향 중 하나를 고르고 그 안에 또 다양한 변화구 중 하나를 고릅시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되죠. 위에서부터 하나씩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변화구 이름으로 이 변화구에 멋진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각도로 변화구의 변화 방향 각도를 정합니다. 변화는 변화량으로 얼마나 크게 변화할지 정합니다. 구속은 말 그대로 변화구의 구속을 정합니다. 공끝은 얼마나 빠르게 보이게 할지 정합니다. 브레이크는 반대로 체인지업 같이 얼마나 느리게 날아갈지 정합니다.
예리함은 공이 얼마나 급격하게 꺾일지 정합니다. 무거움은 공이 배트에 맞았을 때 얼마나 덜 날아가게 할지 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이펙트는 공에 화려한 이펙트를 붙여줍니다. 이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은 변화구 등급에 영향을 줍니다. 오른쪽에 숫자와 등급을 보면서 수치를 조절하시면 되는데요. 숫자가 백 이상을 넘기면 안되니 주의하세요. 이름과 이펙트를 제외한 나머지 항목에는 기준점과 범위가 있습니다. 범위 내에서 수치를 조절하며 조절하는 양에 따라 등급 숫자가 변합니다. 본인이 만든 변화구를 테스트하고 싶다면 왼쪽에 시험 투구를 누르세요. 연습 화면에서 본인의 변화구를 직접 던져볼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려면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나가기를 누르세요. 변화구를 완성했다면 왼쪽에 오케이를 누르면 작성이 끝나게 됩니다. 개발했던 변화구는 언제든 나중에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단 이전에 얻은 변화구에는 변경사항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리지널 변화구를 얻는 방법과 나만의 오리지널 변화구를 만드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이걸로 나만의 투수를 더 강하고 개성있게 만들어 봅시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